여러분, 올해 주식시장의 진짜 주인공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? 아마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런 유명한 기술주가 아닐 겁니다. 바로 우드워드라는 회사인데요. 대부분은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실 거예요. 근데 이 생소한 회사가 어떻게 시장을 제대로 뒤흔들었을까요? 오늘 이 보이지 않는 엔진의 비밀을 탈탈 털어보겠습니다. 네, 바로 이 숫자입니다. 플러스 오십칠 점 칠삼 퍼센트. 이게 올해 우드워드가 기록한 수익률이거든요. 와, 이거 믿어지세요? 시장의 모든 관심이 빅테크로 쏠릴 때 이 회사는 정말 조용히 하지만 무섭게 성장하고 있었던 거죠. 아니, 대체 항공기 부품 만드는 회사가 어떻게 이런 수익률을 낼 수가 있었을까요? 이게 그냥 시장 분위기 따라서 오른 그런 거품이 아니라는 겁니다. 회사 씨이오가 직접 나서서 기록적인 매출이다, 수요가 엄청나다, 이렇게 자신감을 보이고 있잖아요. 한마디로 이 엄청난 주가 상승 뒤에는 진짜 실적이라는 뼈대가 아주 튼튼하게 받쳐주고 있다는 거죠. 자, 그럼 이제 그 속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볼 시간이겠죠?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놀라운 성공 스토리를 다섯 단계로 아주 완벽하게 해부해 보려고 합니다. 먼저 이 기록적인 랠리가 어느 정도인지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요. 그 다음엔 도대체 그 성장 엔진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숫자로 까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회사의 두 날개죠. 항공우주랑 산업 부분을 비교해보고 미래를 위해서 숨겨놓은 무기는 또 뭔지, 마지막으로 제일 궁금하실 세 가지 미래 시나리오까지 쫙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순서입니다. 아니, 도대체 어떻게 이름도 잘 모르는 이 회사가 시장의 대표 주자인 에스앤피 오백을 이렇게 가뿐하게 이길 수 있었을까요? 그 압도적인 성과, 실체부터 한번 확인해 보시죠. 이 차이 좀 보세요. 정말 입이 떡 벌어지지 않습니까? 시장 평균인 에스앤피 오백이 십사 퍼센트 오르는 동안에 우드워드는 무려 네 배가 넘는 오십칠 퍼센트가 급등했습니다. 이건 그냥 좀 잘했다 수준이 아니에요. 시장을 그냥 압도해버린 겁니다. 아니, 어떤 회사길래 이런 게 가능한 걸까요? 그래서 도대체 우드워드가 뭐 하는 회사냐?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요. 비행기 엔진이나 발전소 터빈처럼 아주 거대한 기계 장치들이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이 아주 정밀하게 움직이도록 만드는 두뇌랑 신경계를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우리가 평소에 직접 보거나 쓸 일은 없지만 현대 산업의 심장부에서 핵심 역할을 하는 말 그대로 보이지 않는 엔진인 셈이죠. 자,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왜? 도대체 왜 이 회사가 이렇게 잘 나가는 건지 핵심 재무 데이터를 통해서 그 성장 엔진 내부를 한번 속속들이 들여다보겠습니다. 우선 회사의 덩치, 그러니까 매출부터 볼게요. 꾸준히 성장하면서 전체 파이가 커지고 있습니다. 뭐 이것만 봐도 좋은 신호죠. 하지만 진짜 놀라운 건 바로 다음에 나옵니다.
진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매출이 한 칠 퍼센트 늘어나는 동안에 순이익은 십팔 퍼센트가 넘게 폭증했어요. 이게 무슨 뜻일까요? 그냥 물건만 많이 판 게 아니라 장사를 기가 막히게 잘하고 있다는 뜻입니다. 훨씬 더 비싸게, 더 많은 이윤을 남기면서 알짜배기 돈을 벌어들이고 있다는 거죠. 이 표가 바로 우드워드의 완벽한 성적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매출, 순이익, 그리고 주당 순이익, 이피에스라고 하죠. 모든 지표가 정말 훌륭하게 성장했어요. 특히 이 주당 순이익, 그러니까 주식 한 주당 회사가 얼마의 이익을 냈냐, 이걸 보여주는 지표가 거의 이십 퍼센트나 뛰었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이게 바로 회사가 번 돈이 우리 주주들한테 실질적인 가치로 돌아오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거든요. 자, 이렇게 돈을 잘 벌고 있다는 건 이제 알겠습니다. 그러면 그 돈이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? 우드워드의 사업은요, 크게 두 개의 기둥으로 나뉩니다. 바로 항공우주 부문하고 산업 부문인데요. 이 두 가지를 이해하는 게 바로 우드워드를 이해하는 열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보시면 회사 전체 매출의 삼분의 이, 거의 대부분이 항공우주 쪽에서 나오고 있죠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우드워드의 심장은 하늘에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.
이렇게 두 사진을 나란히 놓고 보니까 우드워드가 뛰고 있는 두 개의 다른 세계가 딱 보이죠. 한쪽은 저 하늘을 나는 최첨단 비행기고요. 다른 한쪽은 땅 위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거대한 산업 설비입니다. 완전히 다른 두 시장에서 모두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.
자, 여기가 바로 이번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항공우주 부문이 십사 퍼센트라는 엄청난 성장을 하는 동안에 산업 부문은 오히려 매출이 살짝 줄었어요. 근데 더 깊이 들어가 보면요. 항공우주 안에서도 상업용 서비스가 이십팔 점 오 퍼센트, 국방 부문은 무려 삼십팔 퍼센트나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. 이게 다 팬데믹 끝나고 여행 수요가 폭발하고 또 지정학적 긴장감이 높아진 덕분이죠. 근데 산업 부문도 자세히 보면 발전이나 석유, 가스 쪽은 십 퍼센트 넘게 탄탄하게 성장하고 있어요. 바로 이게 우드워드의 진짜 힘입니다. 한쪽이 좀 주춤해도 다른 한쪽이 폭발적으로 성장해서 전체를 끌어올리는 거예요. 아주 안정적이면서도 강력한 포트폴리오를 갖추고 있는 거죠.
지금까지 실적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살펴봤으니까 이제는 미래를 위한 준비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야기해 볼 시간입니다. 우드워드는 지금의 성공에 만족하지 않고 앞으로의 성장을 위해서 아주 전략적으로 움직이고 있거든요.
우드워드가 던진 미래를 위한 승부수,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과감하게 회사를 인수해서 기술 격차를 확 벌리고요. 둘째, 최첨단 자동화 공장을 지어서 원가 경쟁력을 확보하고, 셋째, 엄청난 돈으로 자사주를 사들여서 주주들에게 확실한 믿음을 주는 거죠. 이 세 가지 움직임은요, 한마디로 미래 시장은 우리가 지배하겠다. 이런 분명한 선전포고나 다름없습니다.
물론 이렇게 장밋빛 미래만 있는 건 아닙니다. 울프 리서치 같은 분석기관에서는 몇 가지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. 예를 들어 항공우주 부문 회복세가 꺾인다거나 산업 부문 실적이 갑자기 나빠질 경우, 아니면 전 세계적인 경기 침체가 닥치면 이 성장세에 브레이크가 걸릴 수 있다는 거죠. 균형 잡힌 투자를 위해서는 이런 반대 의견도 반드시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. 자, 그럼 이 모든 정보를 종합해서 드디어 마지막 순서입니다. 가장 흥미로운 부분이죠. 우드워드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세 가지 시나리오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
가장 긍정적인, 낙관적인 시나리오입니다. 지금처럼 항공우주나 산업시장의 수요가 계속 강하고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전략적 투자가 성공적인 열매를 맺는 경우죠. 이렇게만 된다면 주가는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곳을 향해 날아갈 수 있을 겁니다.
반대로 최악의 상황도 생각해봐야겠죠. 비관적인 시나리오입니다. 아까 살펴봤던 그 리스크들이 현실이 되는 경우인데요. 세계 경제가 침체에 빠져서 사람들이 비행기도 안 타고 공장 투자도 줄어든다면 우드워드의 성장 엔진은 급격하게 식어버릴 수도 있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현재 데이터와 회사 측의 공식적인 전망을 바탕으로 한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입니다. 뭐 갑자기 폭등하거나 폭락하는 드라마틱한 상황 없이요. 회사가 발표한 가이던스 범위 안에서 꾸준하고 안정적인 성장을 이어가는 모습입니다. 현재로서는 이 경로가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오늘 저희는 우드워드라는 시장 뒤에 숨겨진 강자를 함께 분석해봤습니다. 정말 놀라운 실적, 명확한 미래 전략, 그리고 잠재적인 리스크까지 전부 다 살펴봤는데요. 결국 질문은 딱 하나로 모아집니다. 이 보이지 않는 엔진은 과연 이제 막 예열을 마치고 더 높은 곳으로 날아오를 준비를 하는 걸까요? 아니면 이미 최고의 속도로 비행하며 순항 고도에 도달해버린 걸까요? 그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